폐암은 가장 무서운 큰 병입니다. 하지만 폐 건강을 지키는 음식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의사들이 추천하는 폐암에 좋은 음식 베스트 세븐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바로 시작합니다. 칠 위. 배. 기관지를 부드럽게 하고 가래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육 위. 마늘. 면역력을 높여 폐 건강을 지키는 천연 항암식품입니다. 오 위. 생강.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폐의 염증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. 사 위. 브로콜리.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폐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. 삼 위. 도라지. 기침 완화와 가래 배출에 도움을 주는 전통 폐 건강식품입니다. 이 위. 녹차. 카테킨 성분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폐암 위험을 줄여줍니다. 일 위. 버섯. 베타글루칸이 면역력을 강화하고 폐세포를 보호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요.